자비하신 예수여, 내가 사랑 가운데 의지함이 없으니 슬픈 자가 됩니다. 마음 친히 어두니 밝게 하여 주소서. 나를 보호하시고 항상 인도하소서. 죄를 지은 까닭에 나약하기 원하니 용서하여 주시고 쉬게 하여 주소서. 천국 가고 싶으나 나의 공로 없으니 예수 공로 힘입어 천국 가게 하소서. 허락하심 이루어 사랑 항상 있도다. 모두 이루어주심을 나는 믿사옵니다. 구주 밖에 누구를 달리 찾아보리요. 복과 영생 예수님 더 원할 것 없도다. 거룩하신 구주여 이로 날 사셨으니 어찌 감사하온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주의 귀한 형상을 나도 알게 하시고 하늘나라 가서도 사랑하게 하소서. 아멘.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주님 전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우리의 마음을 열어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죄 많은 저희들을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자녀 삼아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또 일꾼 삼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고 또 기도하고 말씀 받을 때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있는 세속의 모든 생각들을 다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날마다 수고하는 귀한 청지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려움 중에 있는 가정들 하나님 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모든 환난으로부터 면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주님께 찬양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성도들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사 고쳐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날마다 주시는 새로운 건강으로 새 힘을 얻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주변에 여전히 아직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또 불신의 영혼들이 많이 있사오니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들이 깨달아 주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말씀을 듣사오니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3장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3장 1절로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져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가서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나타내시니라.
사무엘에게 자기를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기 바랍니다. 오늘은 사무엘의 소명 장면인데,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의 집에 이제 사환으로 제사장을 돕는 그 직분으로 어릴 때부터 성전에서, 그때는 이제 성전이라기보다는 성소죠. 아직 성전이 안 지어졌을 때니까 엘리 제사장이 이제 성소에 있고, 거기에 이제 밤에 성소의 모든 일도 다 보고 또 야간에 근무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잠자리 자체가 사무엘은 성전에서 자란 거예요. 어릴 때부터 아예 성전에서 쭉 이제 어머니 떠나서 젖대자마자 갔으니까 부모님이 있다는 건 알지만 자기가 자라난 곳은 성전이라는 성소라는 공간에서 자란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축복된 이제 삶을 살았는데, 동시에 또 엘리 제사장의 자식들은 아주 방탕했어요. 도무지 하나님의 일을 맡기에는 정신적으로나 아니면 삶의 내용이 성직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닌 거예요. 오직 그냥 하나님 두려운 줄도 모르고 모든 게 저절로 다 이루어지는 줄로 알고 이렇게 판단이 부족하게 될 때 하나님이 엘리 제사장에게 아들들이 계속 이렇게 악행을 저지르고 하나님의 예배를 이렇게 모욕을 하면 내가 그들을 죽일 수 있다. 그 얘기를 여러 번 하는데도 엘리가 자녀들을 어떻게 컨트롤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하나님이 사무엘을 엘리를 이어서 그 제사장직을 이어받을 사람으로 사무엘을 하나님이 선택하신 겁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은 부모가 없이 지금 혼자 성소에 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작은 일부터 다 심부름도 하고 그러면서 그 사이에 벌써 세월이 굉장히 많이 자라서 벌써 어른이 돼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날 밤에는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부르는데 사무엘하고 부르니까 밤에 깜깜할 때 부르니까 사람이 부르는 줄 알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이 늘 그렇게 불렀나 봐요. 사무엘아, 그럼 사무엘이 밤에 막 뛰어와서 심부름도 하고 그러는데 세 번을 부르는데도 엘리가 부르지 않았는데 아이가 오니까 엘리도 이제 하나님의 종이니까 아, 하나님이 부르시는구나 생각하고 알려줍니다. 또 말씀이 들리거든. 네, 제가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라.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를 때에 사무엘이 네, 제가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옵소서 가르쳐주는 대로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쫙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여기 말씀에 보면은 그때는 이상이 흔치 않은 시대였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환상을 보여주시는 일이 흔치 않았던 시절에, 흔치 않았다는 것은 그만큼 그 시대가 굉장히 어려웠다. 영적으로 악하고 또 그 시대가 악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나마 엘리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엘리 제사장도 나이가 들고 모든 판단이 둔해지니까 아들들이 악행을 하는데도 멈추게를 못하는 거예요. 만약에 엘리 제사장이 자녀들을 아꼈으면 그 제사장직을 뺏어서 못하게 만들든지 아니면 어디 멀리 귀양을 보내가지고 얼씬도 못하게 만들어 놓든지 아마 그랬으면 자식들은 살렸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자식들이 하나님 앞에서 악행을 저지르는데도 그걸로 백성들이 너무 많이 어려워하는데도 그냥 아들을 사랑해서 그런지 아니면 둔해서 그런 건지 또 엘리 제사장의 판단이 거기까지 안 가서 그런 건지 그냥 내버려뒀다가 나중에 이 아들들이 전쟁에 나가서 죽습니다. 왜 죽느냐면 법궤를 가지고 오면 이기겠을 거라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하고 전쟁 전투 중에 법궤를 가져오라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법궤를 지키는 사람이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인데 안 나가고 싶었는데 나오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게 또 어떻게 잘못되려니까 법궤가 또 앞장서야 된다는 거예요. 전쟁터에 맨 앞장서야 된다고. 그러면 물러날 거라고. 이게 뭐냐면 신앙이 미신화돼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데 껍데기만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자기 혼자 사모하는 거예요. 이게 미신이고 우상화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고 또 실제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은 한 번 가지고는 확신이 안 되니까 하나님 또 나에게 증거를 보여주세요. 또 인내하고 기다리고 여러 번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습니다는 겸손과 순종을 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 종을 쓰셔야 되니까 확신도 주시고 이렇게 은혜도 주셔서 확신을 하고 나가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 기드온처럼 이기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데 이건 하나님의 음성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자는 얘기도 아니고 인간들끼리 모여가지고 야, 법궤를 앞장 세우면 이 전쟁에서 이겼다, 과거에 우리 조상들이. 그러니까 이번에도 우리가 이기려면 그 법궤를 앞장 세우고 가자. 그래서 미신적 신앙을 가지고 법궤가 오니까 이 하나님이 쓰실 때의 법궤는 굉장한 능력의 상징이지만 하나님의 허락이 전혀 없는데 인간이 그걸 가지고 사용할 때는 이제 부적같이 쓰겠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 말은 하나님이 생각도 안 하시는데 자기네들이 하나님 걸 갖다 놓고는 하나님이 일을 하라고 하는 거죠. 꼭 이렇게 vending machine 같이 코인 딱 집어넣으면 밑으로 딱 이렇게 음료수가 나오듯이 하나님의 의지는 상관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필요하면 하나님도 나를 위해서 뭔가를 내놓으셔야 된다. 이게 미신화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아무리 믿음이 좋은 교회나 아무리 뜨거운 과거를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 신앙이 그렇게 타락해버리면 그런 결과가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궤를 원하지도 않는데 법궤만 갈 수가 없잖아요. 누군가 메고 가야 되니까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을 이스라엘 전체 군대가 네가 좀 앞장서라 그러고 앞에다 내놨는데 그게 살아남을 수가 있겠어요? 전쟁이 치열하면 제일 먼저 맞아 죽는 자리인데 하나님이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이 그렇게 전사하게 만들고 그걸로 또 며느리도 죽고 그 가문이 문을 닫아버리는 무서운 결과가 오게 되었는데 왜 그런 결과가 왔느냐? 사무엘은 소명을 받고 있는데 왜 사무엘은 소명을 받을까? 이 아이는 성전에서 아무 역할도 안 하고 그저 잔심부름밖에 하지 않는, 그래서 성전에서 역할도 없고 지위도 없고 부모들 옆에 없는 상태에서 그냥 아주 어떻게 보면 좀 천한 인생을 사는 것 같은 이 아이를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사사로 정해놓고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은 이스라엘 전체가 정말 대단한 지위를 가지고 있는 제사장이라고 보고 있는데 어떻게 높은 자가 낮아지고 낮은 자가 높아질 수 있을까? 인간의 계산으로는 도무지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의 계산은 분명한 겁니다. 예배가 너무 중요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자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높이시는 거고 하나님의 예배를 멸시하는 자는 멸하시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 제사장이 이미 다 알잖아요. 하나님이 얘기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사무엘이 그 아침에 일어나서 환상 본 얘기를 안 해주고 싶은 거예요. 너무 무서우니까. 여기 성경에 두귀가 울리리라 하는 말은 우리말로 번역할 때 덜덜 떨린다라는 말로 번역하면 가장 맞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덜덜 떨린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언어의 표현이 그런 표현이 없는지 두귀가 울리리라 이런 말을 쓰는 건 너무 무서워서 어떻게 할 줄 모르겠다 하는 말을 쓸 때 두귀가 울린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아마 굉장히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 것하고 관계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엘리가 거꾸로 물어봐요. 엘리가 듣고 사무엘에게 얘기를 해줬는데 이전까지는 하나님이 이제 시대를 바꾸시려고 하니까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엘리가 그걸 부탁해서 청하노니 나에게 뭐 얘기를 해달라. 그런데 엘리 제사장님 자식들이 다 죽고 가문이 문을 닫습니다. 이런 얘기를 어떻게 해줘요? 근데 하나님이 이 밤에 얘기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날부터 사무엘은 이 말씀에 항상 하나님이 날마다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을 듣는 사무엘을 온 이스라엘이 존경하게 돼서 제사장이면서도 사사하면서도 선지자의 역할을 하고 가장 성공적인 그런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지금 현재가 중요합니다. 과거에 얼마나 큰 일을 했느냐, 얼마나 좋은 역할을 했느냐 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하나님 앞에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고 성령의 충만함과 또 말씀의 지혜 가운데 살고 있느냐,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시고 영혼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런 일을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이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항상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의 은혜 가운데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은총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일을 행할 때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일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비록 우리가 연약한 가운데 있사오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행하게 하실 때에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형편에 있는 성도들 위로하여 주시고 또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늘 능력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한 기도하오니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